근데 돌아가시고 나서 보니까 내가 엄마를 너무 많이 의지를 했던 거예요. 엄마가 안 계시니까 또 의지할 데가 없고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, 그게.
이렇게 벌판에 그냥 막, 그쵸? 그냥.
그래서 엄마 돌아가시고 제가 많이 울고 잠도 잘 못 자고 이래서 성대도 많이
그러니까.
성대도 많이 뭐 그때 많이 아팠어요.
얼마나 힘드셨으면.
그러니까 대상포진도 오고 막 구안와사 여기 한쪽 이렇게 돌아가는 입이 돌아가는 거 그것도 오고 신우신염하고 신종플루가 같이 와가지고
왜?
아이고.
그때 병원에 입원했는데 5일 입원했는데 6kg 빠졌어요. 그러니까 그 패혈증까지 와서 이제 그러니까 완전히 면역력이 다 떨어져서 이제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잠을 너무 못 자니까 수면제 먹고 또 수면제만 계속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술도 먹고 또 많이 울고 이러니까 이게 오죽하면 우리 남편한테 내가 그랬어요.
그러네요. 어떡해.
나 좀 바닷가에다 데려다 달라고. 나 좀 실컷 좀 물어보게. 그리고 산소에 가면 엄마 산소를 이렇게 붙잡고 엄마 내가 조금 있으면 갈 거야. 기다려.
어떡해. 속상해.
그런데 그게 안 되는 게 뭐냐면 애가 있잖아요. 우리 애가 있어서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정말 그게 너무 그 시간이 너무 힘들고 그때 저희 집이 이제 위아래층 복층이었어요. 근데 이제 우리 딸이 위에서 있으면 제가 여기서 부르면은 여기선 분명히 말이 나가는데 저 위에 들리질 않아요.
안 들리는.
나는 말을 하는데 밖으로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.
안 나오는.
가수인데 말을 못하니까 노래는 뭐 상상도 못하는 거죠.
그죠. 생각도 못 하죠.
그러니까 그 시간이, 그 2년이, 네, 그 2년이 한 20년 같은데,
2년. 2년?
너무 힘들었어.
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은 말이 나오고 노래가 나오니까 그게 2년이구나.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2년은
그 당시에는 아, 끝이 안 보이는 동굴이에요.
다시 노래를 할 수 있는 거는 상상도 못하고 다시 또 내가 말을 할 수 있을까? 이게 정말 사람을 찐 누르고 나는 이제 뭐 하고 살지?
그러니까.
내가 왜 살지? 내가 어떻게 살지?
왜냐면 누가 봐도 최진희 씨한테는 음악과 노래가 그냥 나거든. 나라는 존재의 이유고 노래가 나고 내가 노래고.
그죠? 지금까지 가수 최진희만 있었지 인간 최진희는 없이 살았는데 내가 지금부터 뭐 하고 살지?
그러니까.
내가 왜 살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